안녕하세요. 오늘도 나가기 전에 영상을 찍어볼 건데 오늘 날씨가 여러분 되게 화창한 것 같아요. 날씨가 너무 좋은데? 오늘은 베이스를 따로 안 깔고 바로 파운데이션을 쓰려고 하는데 어휴, 얘가 먼지가 너무 많네. 이거 바비브라운의 스틱 파운데이션. 얘도 색상이 0호입니다. 0호. 포슬린 색상인데 근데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 이거 리뷰 영상을 한번 찍은 적이 있거든요. 근데 어떤 외국인 분께서 이거 색깔 너한테 너무 밝은 것 같아 이러면서 저에게 조언을 해주셨죠. 근데 좀 밝은 것 같아도 밝긴 밝아요 사실. 근데 막 이렇게 귀신처럼 하얗게 되기보다는 이렇게 바르면은 좀 이렇게 자연스럽게 내 피부랑 스며드는 그런 게 있어요. 오늘은 모공 베이스나 이런 걸 안 바른 이유는 모공 베이스를 그런 포어페셔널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걸 바르면은 이런 브러쉬로 사용을 할 때에는 이게 다 닦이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런 프라이머 안 바르는 게 낫더라고요. 그리고 따로 그런 베이스 안 발라도 될 것 같은 게 기초를 좀 듬뿍 발랐더니, 기초를 듬뿍 발랐다기보다 지금 선크림을 좀 듬뿍 발랐더니 굳이 더 그런 수분감이 있는 그런 베이스 안 발라도 될 것 같은? 제가 어제 고민했잖아요. 집에 퇴근할 때 좀 걸어갈 것인가 걸어가지 않을 것인가. 근데 어제 진짜 미세먼지가 너무 심해가지고 제가 정말 걷고 싶었는데 미세먼지가 너무 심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걸을 수가 없었어요. 예전에 한번 미세먼지가 좀 심했어도 그냥 걸었거든요. 근데 그날 좀 되게 몸이 아팠거든요. 목도 아프고 그래가지고 날씨가 안 좋은 날에는, 미세먼지가 많은 날에는 그냥 빨리 집에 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 바르는 브러쉬는 바비브라운의 풀 커버리지 페이스 브러쉬인데 이거 스틱 파운데이션이랑 굉장히 좀 궁합이 잘 맞는 그런 아이입니다. 요즘 더워가지고 자꾸 이마에 땀이 차. 어떡하지? 아, 더워.
그리고 붓자국이 나지 않아요. 이걸로 바르면 이상하게 궁합이 좋아서 그런지 이렇게 두 개를 바를 때에는, 그러니까 요 파운데이션을 요 풀 커버리지 이 브러쉬로 바를 때에는 붓자국이나 이런 게 안 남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오늘 그래도 좀 추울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긴 옷 입었거든요, 오늘. 사실은 이거 핑크 요 옷은 이제 좀 외출복으로 입기에는 좀 그렇다. 그래서 집에서만 입으려고 했는데 뭔가 오늘 약간 이런 핑크한 거를 입고 싶은 거예요. 너무 핑크가 아니고 약간 이런 베이비 핑크, 톤 다운된 핑크? 이런 게 없어가지고 그냥 얘를 입었습니다. 여기를 한 번 더. <gasps> 아, 어떡해! 여러분 뚜껑 닫다가 지금 이렇게 됐어요. 아까워. 아깝다. 어떡하냐. 어허, 아까워라. 제가 원래는 진짜 저녁을 많이 먹어요. 엄청 많이 먹는데 걷지도 않을 거고 그러니까는 도시락을 싸갈 때 평소에 먹는 거에 비해서 조금 3분의 1도 아니야. 한 3분의 0.5 정도 덜어서 어제 도시락을 싸갔는데 너무 배고픈 거예요, 밤에. 너무 이제 배고파가지고 새벽에 들어와가지고, 새벽에 들어온 게 아니지. 새벽까지 이거 영상 편집을 하고 예약을 걸고 자려고 누웠는데 맙소사 잠이 안 와, 배고파서. 너무 고통스러운 거죠. 차라리 빨리 잠이 들어야 이 배고픔이 느껴지지 않을 텐데 너무 배고픈데 막 잠은 안 와. 그렇다고 또 뭘 먹을 순 없어. 뭘 먹으면 바로 잘 것 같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오늘 새벽에. 그래서 오늘은 도시락을 좀 원래 먹던 대로, 원래 먹던 것보다 오늘은 더 많이 쌌어. 이렇게 붓자국이 안 남습니다, 여러분, 요거는. 그래서 좋은 것 같아. 좀 얼굴만 많이 하얘 보이긴 하네. 그리고 오늘은 그냥 이거를 해보고 싶어서 제가 하는 건데, 요 맥 컨실러 이거 진짜 여러분 <laughs> 작년에 쓰고 안 써본 것 같은데, 이게 맥 스튜디오 피니시 컨실러 NC20번인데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써줘 볼게요. 그냥 요렇게. 경계가 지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요거 브러쉬는 맥의 195번. 제가 여러분 유명한 그런 맥 브러쉬는 다 가지고 있긴 해요. 잘 안 써서 문제지. 항상 쓰는 것만 쓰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런 잡티를 가리려면 얼굴을 다 가려야 되는데? 다 가릴 순 없잖아요. 그냥 요 정도로만. 왜냐면 여러분 가릴 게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한 통 다 쓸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오늘 블러셔는 진짜 오랜만에 나스의 섹스어필을 써보겠습니다. 복숭아 복숭아한 그런 색인데 화면에서는 이 색감이 잘 안 잡히는 것 같아요. 요런 느낌. 지금 제가 밥을 먹고 지금 화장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또 달달한 게 땡겨요. 막 바나나 킥 이런 거. 너무 땡기는데 어떡하지? 가는 길에 하나 사 먹을까요? 이렇게 살짝 티나죠, 여러분. 이 브러쉬가 여러분 브러쉬로 아니고 블러셔 바르기 되게 좋은 그런 브러쉬인 것 같아요. 이렇게 좀 색감이 연하거나 좀 발색이 잘 안 되는 그런 것은 이걸로 하면은 되게 잘 되더라고요. 예쁘네. 여러분 예쁘네요. 근데 사실 티가 빡 나는 그런 블러셔는 아닙니다. 굉장히 은은하고 정말 약간 소녀소녀한 그런 느낌인데 제가 요즘 블러셔를 굉장히 좀 빡 하고 다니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뭔가 모자란 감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좀 발그레발그레한? 제가 요게 조금 부족하면은 나스 게이어티를 바르려고 했는데 그냥 요거 하나만 바르는 게 나을 것 같죠? 오늘 뭔가 좀 제가 원하는 그런 화장이 얘 하나만 발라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섀도우는 요 더 페이스샵의 리얼 진저 요 색을 음영으로 쓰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추석 때 뭐 하시나요? 저는 추석 때 잠깐 집에 내려갔다가 올라올 것 같은데, 제가 저번 설날 즈음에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저는 이런 명절이 정말 싫어요. <laughs> 난 너무 싫어. 결혼하면 더 싫어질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물론 안 그런 데도 있지만 결혼을 하면 여러분 참 많은 게 책임이 따르는 것 같아요. 해야 할 것도 많고 친구 결혼한 거 보니까는 참 챙겨야 될 것도 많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역시 결혼은 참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어려운 일? 결혼 모르겠어요. 저는 굳이 꼭 결혼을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질 않아가지고 그냥 살짝. 아, 이거는 무리가 있네. 여러분 저 피곤한가 봐요. 지금 이쪽에 쌍꺼풀이 이렇게, 아, 안 보이네? <laughs> 화면에서는. 생길랑 말랑. 제가 피곤하거나 그러면은 쌍꺼풀이 생기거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 눈에 쌍꺼풀이 있는 것보다는 쌍꺼풀 없는 게 더 저는 괜찮은 것 같거든요. 제 개인적인 개취. 저의 개취는 그렇습니다. 코랄스러운 그런 섀도우를 발라줄게요. 브러쉬 쓸 게 없다. 어떡하지? 이거 너무 크겠죠, 여러분? 이걸로 해볼까, 그냥. 여러분, 이 브러쉬로 지금 하고 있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대충 좀 작은 이런 브러쉬로 눈 앞머리에도 코랄코랄스럽게. 아니, 이런 작은 브러쉬가 여러분 없는 줄 알았는데 또 찾아보면 있네요, 이렇게. 그리고 펄을 살짝. 비욘드 제품 중에 제가 유일하게 갖고 있는 요 앨리스 인 글로우 크림 섀도우 몇 번이지? 자몽 스퀴즈라는 그런 색인데 처음 눈에 사용해봅니다, 여러분.
오늘 뭔가 섀도우들이 좀 다 로드샵? 의도한 건 아니지만 그렇게 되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 특히 더 페이스샵 섀도우가 생각보다 괜찮아요. 그래가지고 색깔도 되게 음영 색깔도 너무 예쁘고 그래서 좀 다시 봤던 마스카라 이후에 섀도우도 좀 다시 보게 되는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요. 약간 블링 블링하게. 근데 카메라에서 보일지 모르겠어요. 카메라에서 보일지 모르겠는데 파우더 처리를 좀 눈썹만? 근데 진짜 오늘 날씨 좋다 되게. 왜 이렇게 날씨가 좋지 오늘? 어디 놀러가고 싶다 진짜. 이 walnut brown 제가 여러분 살짝 깎았어요. 참 볼품이 없죠. 하지만 오늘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근데 역시 모양이 되게 중요한가 봐요. 잘 안 그려지네. 지금 오늘 바른 색상이 하드포뮬러 월넛 브라운인데 막 그렇게 갈색갈색처럼 안 보이죠? 실브라운은 좀 초보자가 쓰기에는 어려운 게 너무 색이 좀 진하다 보니까 수검댕이가 되기가 되게 쉽더라고요. 근데 walnut brown은 조금 연하다 보니까 밝은 그런 색이라 가지고 조금 진하게 발라도 막 그렇게 티가 안 나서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내 헤어 컬러가 블랙이 아닌 이상은 walnut brown 저는 추천합니다, 여러분. 됐어, 뭐. 요 정도면은 not bad! 오늘 립스틱은 여러분 요 부르주아 9번 색상을 발라줄게요. 이게 부르주아가 프랑스 거잖아요. 프랑스 거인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뭔가 이 부르주아는 미국에서도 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번에 뉴욕 갔을 때 그런 마트에서 이렇게 좀 약간 저렴한 그런 브랜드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래가지고 없어가지고 점원한테 물어보니까 부르주아는 유럽 브랜드라고 여긴 없다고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참고하세요. 혹시라도 뉴욕을 가실 분들은, 미국을 가실 분들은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곳에서 안 팔 것 같지는 않거든요. 파는 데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제가 갔던 그 마트는 그랬어요. 유럽 브랜드야. 여기 없어. 오늘은 여러분 화장을 요렇게 하고, 마스카라 할까요? 마스카라를 하는 게 좋을까요? 마스카라 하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마스카라는 이거 아마 어퓨 거일 거예요. 어퓨. 오늘은 막 나 마스카라 했어 좀 이런 느낌보다는 자연스럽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 제가 원했던 그 느낌을, 오늘 원했던 이 마스카라 느낌을 이 뭐니 제가 딱 원했던 느낌을 이 마스카라가 지금 내주고 있어요. 되게 자연스럽게 쑥쑥 됩니다. 마음에 드네. 마음에 들어. 오늘 하루도 좋은 화장을 여러분 이렇게 하고 오늘 출근을 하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